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TV 우공이산 주식TV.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9월 7일 내일장 관심종목 공부를 하는 시간인데요. 자, 일단 미국 선물지수 한번 볼까요? 나스닥 0.26%, S&P 0.19%, 그쵸? 뭐 양호하게 상승하고 있죠. 이미 어느 정도는 상승은 반영돼 있기 때문에 지금 야간 선물 보면 0.5%, 0.05% 상승. 그쵸? 조금 반영이 돼 있으니까 갭 상승을 시작하려면 좀 더 상승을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시장 흐름은 뭐 딱히 아직까지 공포스러운 모습도 아니고 그냥 편안히 볼 수 있는 시장이니까, 그쵸? 뭐 급락이 뭐 이렇게 다우 나스닥 이런 부분이 한 1.5%, 2% 이런 급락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시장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상승했다 하락했다 그런 반복이 될 것 같으니까 아시겠죠? 편안하게 보시고 일단 종목 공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여러분 후성인데 이거는 매매는 하지 말고 공부만 합시다, 여러분. 아시겠죠? 지금 신고가 종목이에요. 신고가를 돌파하고, 그쵸? 신고가 랠리를 지금 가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아쉽죠. 제가 월간 종목에 넣어놨었죠. 그쵸? 근데 제가 그날 일찍 당일날 9월 8월 31일에 영상을 안 올리고 주말에 올리는 바람에, 자, 이 아래 꼬리 우리가 제가 공략하려고 했던 이런 부분을 못 노리고 결국 이렇게 폭등이 나왔어요. 그쵸? 너무 아쉽죠. 3일 만에 월간 종목인데 지금 한 3, 4거래일 만에 이런 폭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너무 아쉽습니다. 우리 매매를 못한 건 너무 아쉬운데 일단은 오늘은 또 왜 관심종으로 넣었나 그걸 알아야겠죠, 여러분. 자, 매매를 하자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매매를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저는 일단 시간에 사놨고 내일장 뭐 시간의 종가가 보시면은 18,700원이 4% 상승이에요. 그럼 내일장 4% 이상 상승 시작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시장의 상한가가 18,850원인가 그런데 거의 뭐 상 근처에서 시작하는 거죠. 오늘 상 근처에서. 그렇죠? 그럼 갭 상승을 시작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어떤 식으로 흐름이 흘러갈지를 보는 거예요. 지금 오늘 거래대금이 많이 터져서 보는 거예요. 6천억이 터졌기 때문에 제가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6천억이 터지고 기간 외인 모조리 쌍거리 매수, 그렇죠? 지금 수급이 아주 좋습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 수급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상승하느냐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상승으로 시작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눌릴 확률이 높습니다. 이 정도까지. 자, 이 정도 이런 사이까지 눌릴 확률이 높거든요. 눌러주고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자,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 봅시다. 일단 공부만 합시다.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아래꼬리 양봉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를 볼 거예요. 아시겠죠? 자, 공부만 한번 해봅시다. 후성. 장 초반에 이렇게 눌러주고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 매매하지 마십시오. 잘못하면 장대 음봉 맞을 수도 있으니까 매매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 공부 차원입니다. 자, 아시겠죠? 후성이고요. 자, 다음 종목은 이 종목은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제가 매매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알려드립니다. 바이넥스 지금 모은다 했죠, 계속. 자, 일단은 내일장 만약에 여기 21선, 19,000원 초반, 저 19,000원 초반 가면 한번 조금 더 살 것 같고, 자, 주봉상 저점인 18,500원 정도까지 마음을 열어두고, 그쵸? 그렇게 분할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제가 일단 매매를 그런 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 그쵸? 주간 종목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 아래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는지, 자, 그런 흐름이 나오는지를 한번 보려고 하는 종목이니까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다음 종목은 대주전자재료 또 봅니다. 자, 왜냐 아주 최근에 너무 강해서 한번 더 봅니다. 물론 이 종목은 공부만 합시다. 이 종목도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저 시간에서 조금 빠졌으면 매매를 했을 건데 시간에서 1% 이상 이것도 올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을 게 없어서 이렇게 갭 상승을 시작해서 자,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가느냐 이거를 봐야 되는데, 저 리스크가 좀 생겼기 때문에 갭 상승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정도까지 밀어주면 혹시 그래서 7만원, 장 초반에 7만원 정도까지 밀어주면 매매를 하겠지만, 그쵸? 혹시나 밀어준다 하면 한번 매매를 해보시고 장 초반에 이렇게 밀어주고 자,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매매를 하지 마시고 공부만 합시다. 자, 대주전자재료 최근에 아주 힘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WI. <clears throat> 자, 이 종목도 자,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이는 안 터졌는데 이거는 그쵸. 하지만 그래도 거래량은 3천만 주 싸기 때문에 좀 거래대금이 얼마 많이 안 터졌는데, 자, 전고점을 돌파했고 시간에 마이너스 5원 별 차이가 없죠. 약보합권 시작, 보합권, 약보합권 이제 시작한다 보고, 그렇다면 자, 노리는 구간은 뭐죠? 자, 아시죠? 이제 이런 구간 전고점을 돌파했지만 아마 흔들기를 할 거거든요. 장 초반에 이렇게 흔들어주고 이런 구간에 지지 테스트를 한번 할 수 있습니다. 나온다면, 이런 구간이 나온다면 분할 매수를 하고 튀어오르면 매도를 해보는, 자, 그런 전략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자, WI고요. 자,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 다음 종목 현우산업.
자, 이 종목은 여러분 그 LG전자 애플카, 저 애플카 관련 종목입니다. 아마 부품 관련 업체일 건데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제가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업체인데 지금 시간에 조금 올랐네요. 시간에 안 올랐어야 좋은데 일단 시간에 0.5% 올랐는데, 0.7% 정도 올랐는데, 자, 갭 상승 살짝 시작하고, 자, 눌러줄 때 노립시다. 또 역시, 그쵸? 이렇게 장초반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가는지 노리는 구간은, 자, 어제 종가였던 6,560원 부근, 6,560원 부근부터 자, 이렇게 3분할 정도 해서 오늘의 시가인 6,420원, 그리고 저가인 6,230원, 자, 이런 구간까지 분할 매수를 해서 그런 구간까지 이렇게 보시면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시겠죠? 자, 이렇게 잡고, 자, 요 사이에서 내일장 살짝 상승을 시작해서 이렇게 눌러주고 가는지, 그쵸? 분할 매수를 한번 노려보도록 합시다. 자, 아시겠죠? 현우산업입니다. 현우산업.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거는 할까 말까 고민이 되는 코오롱 플라스틱. 오늘도 아주 강했던 종목인데, 자, 첫 번째 양봉 나온 날은 제가 매매를 하는데 보통 두 번째 나온 날은 조금 확률이 떨어져서 잘 안 하긴 안 하거든요. 저희 지금 시간외가 보합권인데 종가가 고가라서, 그럼 혹시나, 자, 이거는 크게 먹을 생각은 하지 말고 짧게 먹읍시다. 시초가 보합권 시작해서, 그쵸? 보합권 시작해서, 자, 9,930원, 한 9,950원 정도까지 조정을 주면, 그쵸? 분할 매수를 한번 시작해보고, 분할 매수 후 반등이 나오면 적당히 정리하는, 큰 수익 바라고 하는 거, 비중을 너무 크게 하지도 마시고 살짝 비중을 조금만 하시면서 매매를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코오롱 플라스틱입니다. 코오롱 플라스틱. 그리고 또 다음 종목은 종목이 몇 개 있습니다. 오늘은 자, 나노 신소재인데 오늘도 관심 종목으로 들어갔던 종목이죠. 자, 여전히 자, 이런 돌파를 하고 있는, 이런 지역을 돌파를 하고 지금 계속 돌파 시도를 하고 있어요. 전고점을 가려고 지금 힘을 쓰고 있는데, 자, 오늘 거래량을 줄이면서 십자형 양봉 도지가 나왔어요. 시간외가 조금 올랐거든요. 100원 정도 올랐는데, 그러면 내일장 살짝 상승 시작해서, 자, 이렇게 장초반 눌러주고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그쵸? 자, 노리는 구간은 47,750원 부근부터 오늘의 저가인 40,300원 부근까지 한번 일단 분할 매수를 한번 하고, 혹시나 조금 더 이탈을 하게 되면 자, 요렇게 39,800원인 이런 구간, 그쵸? 39,000 초중반 이런 구간까지 혹시나 밀릴 수도 있다 생각을 하고, 자, 분할 매수를 이렇게 가는지, 이렇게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는지, 그쵸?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노 신소재입니다. 나노 신소재 최근에 역시나 수급이 좋습니다. 기관 외인 수급이 괜찮아요. 그쵸? 나노 신소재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이 다음 종목은 요거는 매매는 하지 마십시오. 아난티인데 최근에 지금 계속 돌파를 하고 21선 근처에 왔는데 지금 계속 이렇게 상승 하락 이렇게 반복하고 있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요 정도 또 밀어주면 장 초반에 저희를 밀어주면 또 이렇게 박스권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쵸? 뭐 크게 안 바라더라도 요 정도 밑에서 박스권 밑에서 매수를 하고, 자, 박스권 위에서 매도를 하는, 자, 이런 전략이 될 것 같아서 일단 공부는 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공부는 해보시고요. 뭐 무리하게 매매는 하시지 마시고 그렇게 공부만 해봅시다. 아난티고요. 그 다음 종목은 조금 어려운 종목입니다. 왜냐? 폭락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제가 뭐 폭락하는 종목 여러분 타이밍 잘 맞추죠. 자, 이번에도 한번 맞는지 한번 봅시다. 그게 통하는지. 안 통하고 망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비중 크게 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자, 시장에서 여기서 엄청난 급등이 한번 나오고, 자, 바로 다이렉트로 20월선까지 왔어요. 그럼 뭐다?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한다. 항상 말씀드렸죠. 요렇게. 자, 요 정도까지 밀 수 있다 생각하시고 분할 매수를 하셔야죠. 11만 8천원 정도까지 밀릴 수 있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폭을 조금 넓게 잡으시고 최대한 20월선 근처 12만 7천원 정도. 그쵸? 12만 7천원. 그쵸? 12만 7천원 그 정도. 12만 7천원, 8천원 뭐 그 정도 가격까지 많이 밀어야 돼요. 내일도 그렇게 되려면 지금 오늘이 7% 가까이 빠졌는데 내일도 한 7% 정도. 그쵸? 한 5, 6% 빠지면, 5% 빠지면 65,000원 정도니까, 저 65,000원 정도면 128,500원 정도 되니까, 그쵸? 이 정도 되겠네요. 한 그쵸? 한 5, 6% 빠지면 월봉상 20월선 보시고 이 근처에서 분할 매수를 해보세요. 그쵸? 한 12만 8천원 정도? 그 정도 오면은 저는 분할 매수를 시작해 볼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요렇게 반등이 나와주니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거예요. 지금 엄청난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지금. 근데 이 종목 왜 이렇게 폭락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조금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한번 볼까요? 왜 이렇게 폭락을 하고 있는가요? TCK. 공매도 가열도 걸렸고, 아, 이 소재 특허 무효화 소식에 완전 악재가 뜨긴 떴네요. 비중을 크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큰 악재가 뜬 종목들은 차트가 무의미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그래도 한 방에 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노려는 봅시다. 저 아니다 싶으면 손절을 하고 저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꼭 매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좀 안전한 거 위주로 하셔도 됩니다. 이런 거는 급락하는 종목 굳이 승부 보실 필요도 없고, 그쵸? 자, 다음 종목은 제이시스 메디칼인데, 최근에 아주 좋은 상승을 보이던 종목인데, 그쵸? 이제 조금 눌림을 받고 있어요, 지금. 하지만 아직 한 방에 죽을 자리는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런 구간, 자, 여기 찍어주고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쵸? 자, 이 정도 저점, 저 시가에서 저가. 자, 이 시가에서 저가, 이게 지금 아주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란 말이에요. 이런 구간. 그쵸? 장 초반에 이렇게 눌러주면 최대한 60일선 가깝게 한 7,500, 여기 7,500원이 시가니까 7,500원 부근부터 저가인 7,300원, 7,290원이니까, 그쵸? 7,300원 정도까지, 7,500에서 7,300 정도까지 분할 매수를 하고 반등을 노려보는, 그쵸? 자, 이런 반등을 노려보는 한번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매수가 된다 하면 분할 매수를 하고 매수가 대비 3% 이탈하면 손절을 꼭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손절가 정해드렸습니다. 제이시스 메디칼이고요. 자, 다음 종목은 신일제약인데, 예전부터 우리가 몇 번 관심을 가졌고 공부를 했던 종목인데, 이 당시에 상승을 했다가 다시 내려왔어요. 내려왔다가 지금 자리를 잡고 다시 상승 시도 중인데, 자, 큰 파동은 안 노리겠습니다. 짧게 장 초반에 50원 상승이죠. 시간에 살짝 상승인데, 살짝 상승 시작해서 여기 많이 상승 시작하면 여러분 매매하시면 안 돼요. 뭐 오늘 종가 근처에서 한다든지, 오늘 고가 근처에서 한다든지, 그냥 한 50원 정도 상승 시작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16,750원부터 16,450원. 자, 이런 사이에 장초반에 눌림을 준다. 그러면 분할 매수를 한번 해보고, 자, 아래 꼬리를 달고 이렇게 올라와 주는지, 그쵸? 올라오면은 매도를 하는, 자, 그런 전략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신일제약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 종목인데 레이언스인데, 자, 오늘 매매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으실 건데 구간은 똑같습니다. 오늘 저가인 14,650원, 14,650원이 저가인데, 자, 주봉상 제가 말씀드렸죠. 14,700원부터 400원 사이, 400, 500원 사이, 이 정도 사이에서는 매수를 하시면 된다고. 분할 매수를 모아보고, 그쵸? 자, 모아보고 목금, 뭐 수목금이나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보자는 종목이죠. 자리 잘 잡으면 큰 수익이 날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될지는 저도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지라인 근처에서 한번 분할 매수를 해보자는 거죠. 아시겠죠? 자, 레이언스 한번 공부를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혹시 또 뭐 주간 종목이나 월간 종목에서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매수가 오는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분할 매수 구간에. 자, 그런 종목들은 한번 보시고 그 매수를 한번 분할 매수 구간에서는 한번 조금씩 모아 보세요. 아시겠죠? 자, 이제 공부 내일 종목도 공부 다 했고요. 공부 열심히 하셔서 내일도 수익 꼭 많이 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 수고하셨습니다.